따다닥 불꽃 튀는 소리가 나지 않고 점화가 안 되나요? 점화 손잡이 회전 시 따다닥 불꽃 튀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가스레인지에 연결된 가스 중간 밸브를 잠가주세요. 건전지 케이스가 후면에 있다면 뒤쪽 공간 확보를 위해 가스레인지를 앞으로 꺼내주세요. 가스레인지 후면 또는 전면의 건전지 조립 상태를 확인해주세요. 건전지 조립 상태는 D사이즈 알카라인 건전지 2개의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의 위치가 올바르게 건전지 케이스 내부에 견고히 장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건전지 조립 상태 확인 후 가스레인지를 다시 제자리로 위치시키고 잠가두었던 가스 중간 밸브를 열어주세요. 점화 손잡이를 돌렸을 때 따다닥 하는 불꽃 튀는 소리가 들리며 불이 붙는지 확인해주세요. 건전지 장착 상태 확인 후에도 점화 손잡이를 돌렸을 때 따다닥 하는 불꽃 튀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건전지 수명이 다한 것으로 알카라인 건전지 D 사이즈를 새 것으로 교체해주세요. 건전지를 오래 사용하시려면 가스레인지 사용 후 손잡이를 반드시 소화 위치인 12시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난 너와 같이 걷는 이 길이 좋아. I just wanna be with you. Tell me you wanna be with me. Magic.